우리는 그 순간에도 울지 않았습니다. 민호는 고개를 푹 숙이고 손으로 얼굴을 가렸고, 수지는 병실 창문 너머 어둠을 바라보았습니다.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. 모든 게 끝났다는 걸 느꼈습니다. 긴 숨을 내쉬듯 우리 가족의 마지막 줄기가 끊어진 느낌. 장례는 간소하게 치렀습니다. 조문객은 몇 명 되지 않았습니다. 박미선은 나타나지 않았고, 민호 혼자 상복을 입고 초조하게 주변을 돌았습니다. 수진이 말했습니다. 그 사람 인생은 결국 아무도 안 남았네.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고개만 끄덕였습니다. 장례식 내내 우리는 침묵했고, 민호가 향을 피우고 절을 올린 때도 우리는 그저 조용히 바라보기만 했습니다. 장례가 끝나고 유품을 정리하던 중 낡은 상자 하나가 발견되었습니다.